안녕하세요. 초보식물남자 초식남이에요. 최근에 뿌리파리 때문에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았는데요. 제가 결국 또 그 방법을 통해서 뿌리파리를 모두 처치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파리 새끼 한 마리 날아다니지 않는데요. 네, 우선 뿌리파리에 대해 알아야겠죠? 뿌리파리는 이렇게 작고 귀여운 날파리인데요. 이 날파리가 화분 흙 속에 알을 낳습니다. 그 알을 낳으면은 뿌리파리 유충들이 식물의 뿌리를 야금야금 갉아먹어요. 그래서 식물을 병들게 합니다. 그 병드는 건 둘째치고요. 이 날파리들이 막 날아다녀가지고 엄청 성가셔요. 그럼 이놈들 잡는 현실적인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이 모스키토 바이츠라는 것은 뿌리파리를 전용으로 없애는 약인데요. 이 봉투에 반절 들었어요. 손바닥만 하죠? 뿌리파리를 없앤다고 하지만 굉장히 비싼 가격이고 백 퍼센트 제거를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 상태에서 쓰는 거예요. 이것의 사용법은요, 이 생수병 일 리터에 한 스푼인가 두 스푼 넣어서 우린 다음에 이렇게 물을 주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해외 유튜버 보면요, 이게 예전부터 소개가 되었는데 이거를 흙 속에 섞어서 사용을 해도 된다고 합니다. 아무튼 물에 녹아서 뿌리파리한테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두 번째는요, 총진싹이에요. 최근에 인터넷에서 총진싹이 효과가 좋다고 난리가 났었잖아요. 제가 사용을 잘못했을 수도 있고 저희 집 환경에 따라 다를 수도 있는데, 저의 경우에는 이 총진싹을 사용했을 때 뿌리파리에 큰 효과를 보지 못했습니다. 아마 유충에만 작용하고 성충을 죽이지 못해서 그랬을 것 같아요. 하지만 토양 속 다른 벌레들을 제거해 줬으니까 어, 뿌리파리 외에도 다른 기능으로 사용하는 거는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는 과산화수소수인데요. 과산화수소수를 물에 희석해서 뿌려주면 화분 안에 뿌리파리 유충을 박멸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번째는 끈끈이인데요. 끈끈이를 이렇게 해가지고 붙이면은 뿌리파리가 날아다니다가 달라붙습니다. 끈끈이는 시판된 제품이 있고 다이소 끈끈이가 있는데요. 다이소 끈끈이가 가격이 싼데 사용하기는 좀 곤란한 편이고요. 시판용 끈끈이는요, 끈끈이 하나당 오백 원이나 천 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다섯 번째는 홈키파입니다. 홈키파는 수성을 사용했어요. 수성 보이시죠? 그런데 이 홈키파는 잘못 사용하면 독이 되겠죠. 하지만 저는 식물이 죽는 것보다 뿌리파리한테 죽는 게 더 위급했기 때문에 이 홈키파를 사용했습니다. 홈키파 사용 방법은 그냥 막 뿌리면 안 되고요. 기술이 있습니다. 그거는 작년 영상에도 설명해 드렸는데 복습 차원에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참고로 홈키파 사용은 검증되지 않은 방법이고요. 부작용이 따를 수 있으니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하지만 뿌리파리가 너무 많은데 성체를 제거할 수 없는 경우 그때 농약 살포처럼 사용하시면 되는 거예요.
제가 뿌리파리를 관찰해 본 결과요, 이 슬립분 안에 틈이 있는데 이 슬립분 틈으로도 와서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충격이었어요. 그래서 홍키파 사용법은 총 삼 회를 뿌리는데요. 한꺼번에 뿌리면 안 되고 칙칙칙해서 세 번 뿌려야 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세 방 맞으면은 뿌리파리 죽고요. 이 아래 홈에도 뿌려줍니다. 그러니 식물 잎사귀에는 닿지 않게 화분 흙에는 윗면에 고이도록, 화분 밑면에도 뿌리파리가 왔다 갔다 하므로 밑면에도 뿌려줍니다. 그리고 뿌리파리 본거지들이 있어요. 그럼 이쪽에 아래쪽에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뿌려주고 환기를 해주면 됩니다. 하지만 이 홍키파의 단점이 있습니다. 홍키파 단점은 냄새가 너무 많이 나요. 그래서 하루 정도는 냄새에 시달릴 수 있습니다. 수성이죠? 수성을 이용하시는 게 좋겠죠. 아무래도 기름기가 코팅되면 안 되잖아요. 제가 수성을 써서 식물한테 해가 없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걸로 뿌리파리를 엊그제 박멸했습니다. 하지만 흙 속에 있는 건 다시 나올 테니까요. 흙 속에 있는 거는 이거랑 총진싹으로 해결해 볼게요. 근데 이거 양이 너무 적게 들었네요. 여섯 번째는 농약사에서 구매하는 비카드라는 농약이 있는데요. 실내에서 사용하긴 좀 꺼림칙해서 아직까지도 구매를 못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집에서 식물 키우는 초보식물남자 초식남이었고요. 여러분도 여러분 방법대로 뿌리파리 퇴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